자, 피카츄, 피카츄로 한번 해봐야 되겠어. 자, 이번엔 백만 볼트 말고 어, 뭐였더라? 네, 하나 그거 있는데 그걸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아유. 자, 위로 위로 가겠습니다. 자, 일렉트릭 그물. 자, 응? 빠르게. 어, 뭔가 이렇게 끊기는 것 같죠? 와, 이거 많이 늦었다. 좋아요. 또 한 마리는 어디 갔어? 뒤로 와. 좋았어요. 한 개, 한 개라도 집어넣고. 어허. 아, 평타가 죽어. 어이구. 자, 자, 빨리 빨리. 두 개라도 차. 자, 그물. 피카! 어, 밑에 개구리 있네? 개구리 있었는데. 자, 볼트 태클 한번 해보겠습니다. 태클이 뭔지. 볼트 태클! 아, 데리고 올라가는 거구나. 아, 개인적으로 십만 볼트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레벨이 안 돼서 그런지 몰라도 십만 볼트는 어, 주변에 있는 사람까지 다 맞으니까요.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일렉트릭 볼, 볼트 태클! 자, 밑에 좀 도와주러 가겠습니다. 아이고, 왜 그거 그냥 집이 비었어. 집이 비었으니까. 어. 아이, 그 앞에 있었는데 왜 날 잡으러 오니? <laughs> 아, 집이 빈 줄 알았는지 알았는데 빈집이 아니었네요. 죄송합니다. 야, 돌격! 돌격 앞으로! 방해 무시. 아, 그래, 음, 그래, 음, 그래, 음, 음, 그래. <laughs> 아우, 뚜, 뚜, 뚜. 큰일 나요. 피카츄 한 번 덤비면, 함부로 덤비면 안 돼요. 어, 꽉 찼다. 어, 매트리스, 그, 둘이서 잡아도 돼. 어? 궁극기도 썼는데. <laughs> 와, 보호막도 있었는데, 뭐. 야도란이로 잡으러 가야 되겠어. 야도란, 일로와! 야도란! 그렇지. 좋았어. 오케이, 야도란. 야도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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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도란. 자, 일단 나오기 전에 빨리 집어넣고 도망가겠습니다. 어, 두 배. 좋았어.
잘하고 있어.
가운데 썬더 잡아야 돼. 어, 썬더 잡았어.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잡았어? 내가 구슬 좀 먹고 갈게, 얘들아. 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알아서 잡았네. 아, 으짜, 으짜, 피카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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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도, 호도, 호도도, 호도, 호도, 호도도, 호도도, 호도도. 피카, 피카, 피카츄. 아차! 피카츄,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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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아, 피카츄. 아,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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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아, 피카. 아, 진짜. 이상하게 왜 이렇게 약하지? <laughs>
잘하고 있어.
피카츄.
자, 아래 견제하고 저는 위에 견제하고. 자, 피카츄! 피카 피카 백만 돌! 어, 어, 뭐야?
나이스 볼! 오, 사, 삼, 이, 일.
일. 종료!
시합 종료!
아, 그래도 이기긴 이겼네요. 어, 팀원들이 잘했네. <gasps> 와우, 열 배 차이로 이겼어요. 열 배 차이. 아우, 매튜, 어우, 매티튜, 어우.